모평균의 추정입니다. 자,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백팔십육 쪽입니다. 이백오십사 번입니다. 요 한 문제만 딱 제대로 풀면 모평균의 추정이 전체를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 문제, 문제 분석 들어갑니다. 자, 어떤 공장에서 생산되는 쭉 읽어요. 일단 쭉 읽고 쭉 읽고 구하라는 걸 먼저 찾습니다. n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래서 아, 이 조건을 만족할 n의 최소값, n은 뭔데? 이 모집단에서 뽑은 이미 추출한 표본입니다. 표본의 개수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는 게 이 문제 구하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다음 그런 상태에서 어떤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구의 수명은 모평균 천사백 시간, 모평균 나왔네요. 그 다음에 모표준 편차가 백 시간 나왔네요. 따른다고 한다. 어, 추출했어. 이미 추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표본을 뽑은 겁니다. 그러니까 표본 집단으로 가야겠죠. 그러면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표본을 뽑은 표본 평균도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사실. 아, 이거 눈빛들이 왜 그러세요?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상황인 거죠. 우리가 자, 모집단의 확률 변수가 x가 있습니다. 그것이 정규분포를 따라갑니다. 이렇게. 평균이 뭐죠? m입니다. 총정리 들어갑니다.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하죠. 그 다음에 분산 나오죠. 이렇게 얘입니다. 여기서 뭘 합니까? 여기서 우리가 표본을 딱 뽑습니다. 뽑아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표본 평균이 나오겠죠. 이것도 정규분포를 따라갑니다. 오케이? 자, 그런 상태에서 정규, 표본 평균의 평균 뭐가 됩니까? 모평균과 똑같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요거 제곱되는 거 맞습니까? 요렇게 됐죠? 오케이. 여기에서 뭐 합니까? 표준화 시키는 거죠. 표준화 딱 시켜버리면, 표준화가 뭐죠? 자, 요놈을 딱 표준화 딱 시켜버리면, 자, G가 뭐가 됩니까? G는 이거죠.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x바 빼기 자, m 평균. 음. 오케이? 자, 그랬을 때 바로 얘가 뭐로 바뀌는 거죠? 어. 표준 정규분포 G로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정규분포 따라갑니다. 이게 표준 정규분포입니다. 평균이 무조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 일인 표준 정규분포를 분석해 놓은 게 이거 표. 됐죠? 이대로 쭉 풀면 되는 겁니다. 이대로 쭉. 그럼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여기까지 되시죠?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시 가보면 여기서 X입니다. 그대로 가볼게요. 정규분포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자, 평균이 뭐라고 했습니까? 천사백 시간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왔죠? 표준 편차는 뭐라고 했습니까? 백 시간입니다. 모 표준 편차 따라서 백의 제곱. 이게 모 분산이 되겠죠? 모 표준 편차가 백인 거니까. 오케이. 이걸 십의 제곱 쓰면 안 됩니다. 이거 조심하시고. 여기서 뭘 뽑았습니까? 표본. 내가 구하고 싶은 표본 n을 뽑았습니다. 뽑았어. 그러면 얘가 x바가 되는 거 맞습니까? 얘도 정규분포를 따라가는 거죠. 그때 표본 평균의 평균, 모평균과 똑같죠? 천사백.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 백 이렇게 되겠죠? 이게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이놈을 제곱 딱 표본 평균의 분산 됐죠? 오케이. 자, 이것을 뭐 합니까? 표준화 딱 시키는 거죠. G를 가지고. 그러면 그 확률이 요, 요 확률이 영 점 구공 이상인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가지고 이 확률 분포를 가지고 자, 이것을 표준화시키는 거 딱 맞습니까? 음, 아니, 그렇게 갈게요. 그러면 표준화 딱 갑니다. 표준화 딱 치면 G가 뭐가 됩니까? 요, 요, 표 되는 거고 이게 영이 되는 거고 일의 제곱 맞습니까? 그때 G는 뭐죠? G는 이렇게 되는 거죠. 루트 n분의 백 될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x바 빼기 얼마? 천사백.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응. 응? 오케이. 그래서 얘를 이 표준화를 가지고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내면 끝. 그리고 이 부등식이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면 끝. 그리고 이 표를 가지고 표준 정규분포 곡선 가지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쫓아왔죠? 여기까지 쫓아왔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런 상황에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문제에서 자, P, P. 자, 이것을 내가 갑니다. G로 바꿔. X바를 G로 바꿔. 바꿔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이대로 있는 거고 이것을 표준화시키는 거 맞습니까? 그럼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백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백분의 거기에 있는 값이 천삼백오십, 천삼백오십 플러스 뭐가 됩니까? 루트 n분의 백육십오, 루트 n분의 백육십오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빼기, 빼기 얼마? 평균 천사백. 이렇게 그대로 적용하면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얘가 뭐보다 크나 같다? 영 점 구공, 영 점 구공보다 크나 같다. 오케이? 됐죠? 이겁니다. 그러면 나는 이것을 요놈을 간단히 정리하는 겁니다. 복잡하잖아요. 분모 분자에 백분의 루트 n, 루트 n을 먼저 곱해볼까요? 아니면 먼저 산수합시다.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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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산수해주면 마이너스 오십이죠. 그죠? 그러면 자, 루트 n분의 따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백분의 정리해보면 제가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루트 n분의 얼마가 되는 겁니까? 백육십오 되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그죠? 그럼 분모 분자에 이걸 뭐 할까요? 루, 루트 n을 곱해볼까요? 여기다가 루트 n을 곱해보고 음? 여기다 통째로 곱하기 루트 n을 딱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약분 될 것이고 그럼 분모는 뭐가 남습니까? 백이 남을 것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오십 루트 n 될 것이고 플러스 백육십오 되는 거 맞습니까? 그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이해되죠? 뭐 이 정도 할까요? 아니면 조금 더 갈까요? 어, 뭐 이 정도, 이 정도로 옵시다. 이 정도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이, 이 정도로. 됐어요? 그러면 오십으로 약분할까요? 오십으로? 이걸 뭐, 어, 이, 이, 이렇게 놓읍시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놓으면, 자, 봅시다. 정리하고. 그럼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어떻게? P, G가 될 것이고, 얘가 백분의, 백분의 정리했습니다. 마이너스 오십 곱하기 루트 n 플러스 백육십오. 산수가 좀 필요하네요. 얘가 어떻다? 영 점 구공. 이렇게 여기까지 정리됐죠? 좋습니다. 자, 이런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갈까요? 표준 정규분포 곡선을 그리는 거죠. 갑시다. 쫙. 응? 얘가 G축이죠. 쭉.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뭐, 뭡니까? 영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있는 요 값이 먼저 우리가 알파라고 할게요. 그럼 G가 알파 이상일 확률이 영 점 구공입니다. 그럼 알파가 영의 오른쪽에서 오면 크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구공이니까 이거 오른쪽에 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이 절반이 영 점 오니까. 그럼 알파는 어디 와야 돼? 이 영 왼쪽에 와야 돼. 이 정도로 와야 돼. 알파. 그죠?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 같을 경우를 먼저 찾아. 영 점 구공이 될 경우를 찾아. 오케이? 그러면 얘가 알파야. 그러면 이 전체 넓이가, 이 전체 넓이가 영 점 구공이다 이 말입니다. 얘가 영 점 구공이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알파보다 얘가 G가 크거나 같은 거니까 범위는 이 알파보다 얘가 작아야겠지. 이 경계선이 영 점 구공인 거니까 영 점 구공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응? 얘보다 작아야겠지. 이게 딱 영 점 구공인 거니까 작아야겠죠. 좀 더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그런데 저 알파를 찾는데 저 알파는 이게 딱 절반 쪼개주면 여기가 영 점 오입니다. 이 오른쪽이. 맞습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영 점 사가 되겠죠. 됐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 점 사니까 영에서 이 오른쪽까지 여기까지가 영 점 사 되는 영 점 사 되는 알, 마이너스 알파 찾는 거죠. 마이너스 알파. 얘가 알파면 얘가 마이너스 알파 맞습니까? 그게 바로 표에서 딱 찾아보면 영 점 사 되는 그게 얼마입니까? 일 점 이팔이죠. 그러니까 얘가 일 점 이팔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알파는 뭐가 됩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일 점 이팔이 되는 거 맞습니까? 영 점 구공일 때 같을 때가 마이너스 일 점 이팔이 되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일 점 이팔, 이 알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파 일 점 이팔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일 점 이팔이 되겠죠? 그거보다 작아야, 작거나 같아야지. 그래야지 이 넓이가 영 점 구공보다 크거나 같겠지. 따라서 마이너스 일 점 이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보다 얘가, 얘가 이만큼 더 가야 여기까지가 영 점 구공인데 영 점 구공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왼쪽으로 가야 영 점 구공보다 이만큼 더 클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 알파보다 마이너스 일 점 이팔이 영 점 구공인데 알파는 이 마이너스 일 점 이팔보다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돼. 작거나 같아야 돼. 이해되시죠? 어, 이런 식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걸 풀어주면 됩니다. 알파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 이것이 말하자면 이 계산하면 끝. 여기까지 되시죠? 오케이. 이렇게 정리. 자, 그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백분의 백분의 마이너스 오십 곱하기 루트 n 플러스 백육십오. 얘가 어떻다? 마이너스 일 점 이팔. 이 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걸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풀어주면 마이너스 자 오십 곱하기 루트 n, 어? 양변에 백을 곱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백이십팔 될 것이고 이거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얘를 이항시키죠. 백육십오 되는 거 맞습니까? 그쵸? 그쵸? 그럼 요걸 딱 계산해 보면 루트 n 양변에 마이너스 오십으로 나눠줍니다. 계산해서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그쵸? 이걸 계산을 딱 해주면 자 이게 오 점 팔육 나옵니다. 오 점 팔육. 요 산수는 여러분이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자, 그런 상태에서 자 그러면 여기 상황이 됐죠? 상황 됐고 자 요걸 지워주면 끝났습니다. 이제. 그러면 난 뭐 합니까? 여기서 n의 범위니까 이것을 양변 제곱해야겠죠. 제곱 딱 해주면 n은 오 점 팔육 제곱합니다. 오 점 팔육 딱 제곱해주면 얘가 얼마나 삼십사 점 삼십사 점 삼삼 뭐 구육 정도 나오, 나오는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제곱 오 점 팔육 제곱할 수 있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만족할 n의 무슨 값? 최소값입니다. 그럼 n은 추출하는 거니까 정수입니다. 따라서 삼십삼 점 삼삼구육보다 크거나 같을 최소의 정수는 자연수는 얼마입니까? 그렇죠. 내가 구할 정답은 바로 삼십오. 이게 내가 구할 이 문제 정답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가 보이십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여기까지 왔을 때 우리가 제일 처음에 뭐였습니까? 이거 이 문제를 딱 보고 구하는 거 찾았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정규분포입니다. 표본을 뽑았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응? 갖고 표준 표본 평균도 정규분포를 따라갑니다. 여기에서 뭐 했습니까? 이렇게 표준화 시켰죠. 표준정규분포 만들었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얘를 얘를 이 부등식을 만족할 조건을 찾지 않았습니까? 딱 찾아봤더니 자 그게 그게 요거였죠. 자, 요렇게 표준화 시킨 겁니다. 그래서 영 점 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요 산수가 좀 복잡했죠. 따로 계산을 해봤더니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난 얘를 복잡하니까 알파라고 잡아주고 표준 정규 곡선으로 딱 가서 어?
알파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구공 될. 그러면 경계선, 무조건 부등식은 경계선을 먼저 잡아. 영 점 구공이 어디냐? 딱 찾아봤더니 그게 일 점 이팔이더라. 마이너스 일 점 이팔이 어떻, 어떻더라? 경계선이더라. 그러면 내가 구할 이 알파는 이 마이너스 일 점 이팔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영 점 구오보다 크거나 같더라 라는 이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쫓아오시죠? 여기 처음에 이해가 안 되지만 다시 한번 반복하니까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알파를 집어넣고 계산을 딱 했더니 n이 삼십사 점 삼삼구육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할 최소의 정수값은 삼십오다 라고 이렇게 딱딱 구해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